이제 개표가 마무리됐습니다. 김모웅 위원장께서 최고 결과 발표가 있겠습니다.
예, 지금 늦게까지 다들 이제 고생 많으셨습니다. 원곡면 송전선로 특별지원사업 관련 주민 제안사업 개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총 투표인수 704표, 예, 704명이 투표하였습니다. 1번 95표, 2번 605표. 예, 최종 선정 결과는 2번 605표를 당선된 이 제안자 이정우님이 선정되었습니다. 앞으로 예, 다들 이제 축하해 주시고요. 서로 이제 그 양측에서도 서로 이제 뭐 합의하시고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앞으로는 이게 최종 단계가 아니고 집행 과정에서 집행 그 위원을 다시 구성을 해서 또 철저하게 잘 집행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2번 제안자 이정입니다. 1번도 잘했지만 저희가 2번이 당선이 됐습니다. 뜻을 받들어서 저희 사업이 잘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마을을 지키기 위해 하나로 뭉쳤습니다.
2014년 한전은 서안성 고덕 345kV 송전선로 건설을 위해 입지선정위원회를 가동했습니다.
평택 고덕산단에 전력을 공급하기 위한 송전선로 건설 후보지로 안성과 용인 지역이 거론되자 시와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1000명의 주민이 나주 한전 본사 앞 집회에 참여하며 본격적인 반대 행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설명 없이 진행하는 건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한전은 평택 고덕산업단지 전기 공급을 위해 고덕변전소와 서안성 변전소를 연결할 345kV급 고압 송전선로를 안성 원곡면과 양성면, 용인 남사면과 이동면에 건설할 계획입니다. 한전은 지난해 11월부터 최근까지 4차례 입지선정위원회를 열었지만 주민들의 반발이 이어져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희군입니다.
2016년 주민들은 결집력을 강화하며 대응을 이어갔습니다. 마을 곳곳에서 회의와 토론이 이어지고 집단적인 목소리가 점점 커져갔습니다. 2017년 주민들은 노선 변경과 지중화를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우리 김봉호 위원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원곡면 송전탑 반대 대책위원장입니다. 여러분이 진정한 마음으로 안성을 사랑하시고 진정한 마음으로 안성의 발전을 원한다면 우리가 송도 한국전력이 땅주인도 모르게 주민도 모르게 측량을 하고 빨간 말뚝을 박았습니다. 국책사업은 주민 몰래 하는 것이 국책사업이 아닙니다. 국책사업은 법과 원칙을 준수하고 주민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송전탑 결사반대 투쟁으로 승리하자!
죄송스럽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원곡면민, 양성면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장으로서 이 자리에 있으니까 참 책임이 무겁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 마음고생도 많으시고 지금 한참 영농철에 인데도 불구하시고 정말 지역의 민원 때문에 이렇게 다들 함께 하시게 돼서 이것이 바로 우리 안성의 힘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내가 테니까.
대책위 위원님께서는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일어나시고 위원장님께서 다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책위원들에게 그가 고생이 많으셨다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송전선로 대책위원회 사무국장 박정현입니다. 서한석 고독간 송전선로 건설 사업과 관련한 원곡면 특별지원사업 주민 제안사업 설명 및 투표에 참여해주신 원곡면 주민 여러분께, 내빈 여러분께, 원곡 주민 국외대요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는 시간 관계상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빨리 하는 거여서 좀 기관단체장님이라 그래서 한 분만 딱 소개해주고 두 분만 딱 소개하고 하는 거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원곡면 면장님 김보성 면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전 관계자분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성시 일자리 에너지 팀장 이재철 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시간 관계상 모두 소개드리지 못함을 양해 바랍니다. 행사 앞서 원곡면 송도 대책위원회 김봉호 위원장님께서 본행사와 대회 안내 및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원곡면 송전선로 대책위원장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제가 그 행사 준비하면서 이렇게 많이 오실지 몰랐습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참석해 주신 면민 여러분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영상을 보시니까 대부분적으로 다 아시는 분들, 이웃이고 다 아시는 분들이잖아요. 본인들이 여기 영상에 나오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래, 이런 것은 지금까지 원곡 면민들이 참여하고 협조해 주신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이 행사는 면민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예. 뭐 특별한 누구누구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고 우리 원곡면 전체가 협력하고 노력한 결과로 이런 걸 얻었다, 이렇게 이제 생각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항상 이렇게 협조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고 지역 문제에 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는 데 대해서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이런 절차에 의해서 투표를 진행하고 하는 데서도 우리 원곡 면민들의 성숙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업성 있는 그거를 우리가 이제 인정받고 또 원곡 면민들이 한 분 한 분 하나가 되셔갖고 오늘 사업성 있는 진짜 면민들이 다 같이 진짜 사용할 수 있는 그런데 그 자금을 하기 위해서 오늘 선거를 하는 거니까 저희 조금만 좀 시간을 배려하셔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해서 우리 원곡 면민들이 10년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이상입니다.
줄을 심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걷는 길을 만든다고 했었는데 그거를 하다 보니까 차도하고 같이 병행돼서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 위험성이 있어서 좌측에 보면은 그 확장 인도길이라고 그걸 조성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 주민자치위원회에서는 요번에 27억이 들어가는 그 예산을 제가 참여 예산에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산교에서부터 고속도로까지 1차적으로 그 신청을 하고 개발계획 수립 공고, 이게 뭐냐면 27년도 12월 30일까지 공람 기간이 되는데 여기 아파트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3만 평에 1280세대면 한 4,000명 인구가 들어오고 있는데 현재 우리 원곡면이 6,300명입니다. 그럼 여기서 한 4,000명 정도가 아파트가 들어와서 그러면 우리는 이제 앞으로 이제 10,000명 정도 되는 원곡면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2, 3,000명의 원곡면에서 벗어나 10,000명의 시대에 맞는 원곡면이 되기 위해서는 변화하는 발전되는 환경 조성에 우리 모두 동참하고 미래지향적으로 변화하는 것만이 원곡의 발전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희망이 보이는 원곡면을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
제안자께 큰 박수.
저희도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장 넘겨. 마을별 수건사업 1번 제설 트럭 12건, 2번 제설 트랙터 7건, 3번 마을회관 보수 2건, 4번 마을회관 임대료 지원 1건, 5번 태양광 설치 1건, 6번 팔각정 설치 1건, 7번 제설 장비 1건입니다. 저희가 중점을 두고 있는 사업은 제설 트랙터하고 제설 차량에다가 제설할 수 있는 기구 및 염화칼슘 살포기를 부착하는 것입니다. 다음 장 넘겨주세요.
자, 가시고 여기 끊어. 좀 질서 있게 좀 유지해 주시기, 자기 마을의 이름을 찾아가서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서명하신 분 이리 오세요. 서명하신 분. 여기 내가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성덕이 반제비 여기로 오세요. 성덕이 반제비. 성덕이 반제비는 여기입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투표 시간은 1시까지니까.
1개도 안 돼? 1번은? 아이, 그러면은
50개?
가지고 오세요, 이리.
끝났어, 게임 끝났어. 네, 중저치가 생겼습니다.
이제 개표가 마무리됐습니다. 김모봉 위원장께서 최고 결과 발표가 있겠습니다.
예, 지금 늦게까지 다들 이제 고생 많으셨습니다. 원곡면 송전선로 특별지원사업 관련 주민 제안사업 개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총 투표인수 704표, 예, 704명이 투표하였습니다. 1번 95표, 2번 605표. 예, 최종 선정 결과는 2번 605표를 당선된 제안자 이정우님이 선정되었습니다. 앞으로 예, 다들 이제 축하해 주시고요. 서로 이제 그 양측에서도 서로 이제 뭐 합의하시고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앞으로는 이게 최종 단계가 아니고 집행 과정에서 집행 그 위원을 다시 구성을 해서 또 철저하게 잘 집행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리고 기호 2번 당선자 소감 말씀이 있겠습니다. 제안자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2번 제안자 이정입니다. 1번도 잘했지만 저희가 2번이 당선이 됐습니다. 뜻을 받들어서 저희 사업이 잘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신 원곡 주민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뜻깊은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 함께 큰 박수로 마무리 주시기 바랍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